너무 반갑고 환영합니다. 서로 인사를 나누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서로 눈도 좀 마주쳐 주시고요. 네, 어깨 동무도 한번 해주시고 손도 꼭 잡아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자, 이제 이 구호를 오늘로써 아마 마지막 구호가 될 것 같은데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폭염을 참는다! 윤석열을 못 참겠다! 윤석열을 탄핵하라! 네, 서서 매직이 시작됐습니다. 날씨가 시원해졌죠? 네, 이제 정말 집회하기 딱 좋은 날씨로 들어가고 있지 않습니까? 네, 가을이 오면은 하반기 범국민 항쟁이 일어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지금
우비는 준비하셨나요?
아니, 여기 우산.
아, 다행히 가져오셨구나.
네, 불편하신 분들은 우산 써주시고요. 네, 오늘 이 얘기로 시작하겠습니다. 윤석열이
한 분 어디 가셨어요? 한 분.
아, 지금 몸이 안 좋아서 가셨어요.
그 서산동 그 뭐 대우 아파트에 있는 분은 왜 안 나오셨어요?
네?
서산동 대우 아파트에 있는 분은 왜 안 나오셨어?
설산동, 아, 오늘 거기 뭐 간다고 하셨어요.
독도 모형을 일제히 철거하고 영토를 포기하려고 하는 이자들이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그 무장을 그래도 잘해가지고 오셨네.
일제강점기 시대에 조선이
계속 수고들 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이건 어떻게 하실 거예요?
반국가 세력 아닙니까?
경찰들이 깃발을 못 들게 해가지고 접어가지고 왔습니다.
친일 역적들의 본당이 됐습니다. 용산 총동문을 철거하는 날까지 우리는 촛불을 들고 항쟁을 만들 겁니다. 자, 촛불 독립군의 노래를 부르기 전에 우리 단지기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단지기 들고 계신 선생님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고요. 경찰은 뒤로 집회 현장에서 나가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들어오면 집회 참가로 간주하겠습니다. 집회 참가하실 거예요? 윤석열 탄핵 집회 그럼 박수 받아요.
깃발 다 찍었어요, 내가.
아, 찍었어요? 저게 국방부 건물이거든요.
예?
국방부 건물. 흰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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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요.
근데 저게 구청사예요, 구청사.
다시 모시겠습니다.
여기가 뭐, 여기, 가만, 몇 번 왔는데, 뭐.
구청사.
예. 학생 시절에 깃발을 많이 흔들어 본 모양인데, 폼이 나오네. <laughs>